지금 그 종합안내도 연계버스 노선을 보고 있는데 이게 아직 그 역명도 지금 확정된 역명으로 아직 반영이 안 돼 있고 연계 버스 부분도 아직 뭐 테스트라서 그렇지만은 봉은사역 거가 지금 잘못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개통하기 전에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제 그건 좀 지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실질적으로 이 자전거 주차장 설치를 했는데 설치가 돼 있다고 알려주는 안내가 전혀 안 돼 있다. 저희 대안을 드리면 이 역 주변에 자전거 주차장이 일단 있고 그 위치가 몇 번 출구에 좀 근접하는지를 좀 그 표사인에다가 픽토그램이랑 좀 병용을 해서 좀 알리는 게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.